주유소. 오늘은 알렉산드리아.
بتصور الازاز؟
اه يا حبيبي ما تخافش، مش هصورك انت. مش عارف مش هحط.
도로 정비가 너무 잘 돼 있어. 내 판교. 있는 도로 너무 좋다. 와. 저기에 감시 카메라가 있는 거구만. 휴게소, 주유소. 이렇게 오, 복잡해. 멋있다. 와, 이 영화에 나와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카타콤. 아, 공동묘지. We are here 그런 거 아무것도 안 써있네. 그런 건가 봐. 이야, 멋있어, 멋있어. 우와, 와, 이야, 멋있다. 사람이 너무 많아. 멋있다. 이야, 이런 신유가 이렇게 있었어? 응? 이야, 멋있다. 이야, 사람이 너무 많아. 복잡해. 여기 관들이 <gasps> 되게 넓다. 엄청 무지막지하게 넓다. 여기 혼자 있으면 무섭겠다. 어우, 뭐 이렇게 넓어? 엄청 울퉁불퉁해. 길이 해골, 해골, 해골들이 있네. 얘네를 보니까 또 박물관 같은 데도 있네. <laughs> 태양신. 식이 섞인 것 같아. 그치. 가이드는 아침 먹으러 왔나 봐. 내가 너무 일찍 왔나 봐. 멋있어, 멋있어.
Alexandria.
진짜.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는데 줄이 길어. 귀여워. 세라피움 동상이. 와, 멋있다. 저기 어떻게 올라갔지? 나도 올라가야 되는데. 아파트가 이렇게 있는 게 신기해. 얘가 쓰레기통에 식빵 굽고 있네. 맛있네. 그 왜 합성 같냐? 합성 같아? 고양이 또 있어, 고양이. 아, 기둥이 졸라 크다. 야, 스핑크스랑 아무도 안 오는데 나 들어가도 되는 거야? <laughs> 와, 너무 무서운데? 뭐야, 막혔잖아. 송아지상이 있는데, 송아지. 힘들어, 힘들어. 가자. 가자. 기둥이 저렇게. 이집트와 이집트. 아, 퀘이베이 Citadel Ticket Office. 와, 멋있다. 멋있어. 아씨, 멋있어, 멋있어. 아, 이집트 국기가 아주 멋있다. 아랍어 너무 와, 진짜 넓다. 넓어. 되게 과학적이다. 바람이 숭숭 나오는 게 너무 와, 멋있어. 좋은데? 와, 고급스러워. Dining room. <laughs> 바람이 너무 시원. 바다. 왜 이렇게 어두워? <clears throat> 마왕성에 온 느낌이다. 멋지다, 멋져. 야, 이런 데가 있네. 그래서 모여서 사진 찍네. 여긴 또 뭐야? 와, 씨. 어떤 <laughs> 얼굴 진짜 던전몸 나오겠는데? <laughs> 고블린 나와라. 상대해주겠다. 여기부터는 살짝 문양이 달라져. 바람이 너무 좋다. 바람이. Hello. 정원 너무 이쁘게 꾸며놨다. 이런 데서 검술 훈련하고 그런 거 아니야? 이 세계물이 방 다 막혔네. 다시 들어가야 되네. 용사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야. 최고 최고. 올라가려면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 거였네. 은은하게 풍기는 바다 냄새가 너무 좋구만. 사랑해 그대 모습 이대. 그래서 오늘도 이집트 국기가 또 이쁘네. 바다 좋아. I'm so mad. 오, 멋있어. 이런데 올라가 봐도 되나? 아, 여기 너무 이쁘다. 길이 좁다. 바람 너무 시원해. 봤던 정원이야. 아, 이제 성 한 바퀴 도는 것 좀 이제 지겨운데? 지겨운 줄 알았더니 저기 city view가 미쳤네. 꾸준히 이쁜 성. 멋있긴 멋있다. <coughs> 이게 완전 뉴욕 city view 아니야? 뉴욕 City. New York City is me. 가자. 낚시들 많이 하시네, 낚시들. 멋있다.
ماليزيا سفينة boat.
아이, 뭐 이집트 호객꾼들 뭐 별거 아니고. 파도가 꽤나 세네. 우와. 근데 고기 좀 잡히시나? 를 이루시는 것 보라.
سلامة الله.
믿는 자에게 있는 자. 열심히 노는 졌는데 안 가는 것 같은데요. 뭐 있어? 아, 뭐 데이트 장소구만. 주께 영광 높이리. 좋다. 바람 좋다. 좋아.
<laughs> 멋있다. 멋있어. 슬슬 우리 기사를 찾아보자.
Falafel, this is different type of falafel.
여기서 밥 먹는다. 콜라. 길거리에서 밥 먹는 느낌.
I missed to order for you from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아, 오케이.
Like that. And you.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게 멋있어, 여기는. 밤에 산책을 한번 나가보자. 또 바로 앞에 구멍가게가 하나 있었네. 개 무서워하는 사람들은 차들이 다니면 이렇게 뭔 차가 이렇게 많이 다니냐. <laughs> 와, 쓰레기산이야, 쓰레기산. 와, 차가 정말 많이 지나요. 너무 복잡해. 저기는 모스크인가봐, 모스크. 쓰레기 여기 다 모여있는 것 봐. 에이, 그 연기가 장난 아니야. 아, 불빛이 반짝. 아, 아울렛 존. 아, 뭘 팔까? 기대가 된다. 아디다스가 있어. 시시코노도 있어. <laughs> 보기보다 규모가 꽤 되네.
Happy New Year. 아, 옷도 팔고. 노바라 레스토랑. 배고프면 하나 포장해 갈 만한데. 우리 생각보다 되게 규모가 있다. 맥도날드 키오스크도 있고. 아, 나 왜 배부르냐? 짜증나. 아이들을 위한, 와, 이들 진짜 좋아하겠다. 범버카도 있고. 대형마트인가봐, 대형마트. 이집트의 대형마트 뭐가 있나 한번. 우와, 뭐야? 고기랑, 와, 햄이랑 빵이랑 치즈랑 고추, 절임류도 이렇게 판다. 절임류. 오늘 왜 이렇게 기분 나쁘게 배부르냐? 봐, 미쳤어. 와, 저 끝까지. 아, 이 과육이 들었겠지? 과육? 플스 5, 플스 4.